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겨울철에 꼭 드셔야 할 천연 보약이에요. 시금치로 맛깔나는 무침을 제가 쉽게 만들어 볼게요. 시금치 한 단이 보통 삼백오십 그램 정도 돼요. 제가 시금치 음식을 또 맛있게 하려면 이 재료가 맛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맛있는 또 시금치 고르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요거 채가 조금 짧으면서 요 끝이 이렇게 핑크빛 띄는 게 해놓으면 달고 맛있습니다. 요런 게 없다 그러면 요새 요 섬초가 있어요. 이 섬초도 굉장히 달거든요. 요런 거 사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시금치가 또 가늘면서 긴 게 있어요. 그거 약간 찐초록을 띄고 그런 거는 좀 해놓으면 맛이 없어요. 그게 한 요거보다 한 뭐 천 원? 뭐 해서 한 천오백 원 정도 싼데 조금 가격을 더 주더라도 요런 맛있는 시금치를 고르셔야지 해놓으면 음식이 맛있습니다. 이제 시금치를 다듬어 볼게요. 시금치가 이제 깨끗하긴 한데 끝에 요거 살짝만 이렇게 잘라 주시고 요 시금치 쪽을 내주셔야 돼요. 드시기 좋게. 사 등분을 내시던지 뭐 삼 등분을 내시던지 그거는 식성껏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쪼개줘야지 나중에 헹굴 때 요 안에서 흙이 잘 빠져요. 시금치는 안에 아주 고운 모래가 있습니다. 손질해 놓으니까 한 바구니가 되네요. 시금치에 이제 고운 흙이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 여러 번 물로 깨끗이 헹굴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물에 푹 이렇게 담근 다음에 살랑살랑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끝에. 그러면은 고운 모래가 잘 떨어집니다. 시금치가 깨끗해 보이는데 한번 이따 물 보세요. <laughs> 생각보다 물이 더럽죠.
음.
이렇게 모래가 많아. 고운 모래가. 이러 갖고 세 번 정도만 살랑살랑 헹궈주세요. 제가 왜 미리 깨끗이 씻냐면 이따 데치고는 한 번만 살짝 헹굴 거예요. 그 데치고 나서 여러 번 헹구면 단맛이 없거든요. 이제 물이 팔팔 끓고 있어요. 그러면 소금 삼분의 일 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시금치를 여기다 넣어주세요. 시금치를 한번 바로 뒤집어 주세요. 시금치는 식감이 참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시금치는 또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한번 뒤집고 나서 이게 물이 한번 막, 막 끓으려고 그럴 때 있어요. 그때 바로 건져서 찬물에 넣을 겁니다. 시금치는 생으로도 먹는 거기 때문에 오랫동안 삶진 않아요. 이렇게 끓으려고 하면 뭐 이러, 이러죠. 막 이렇게 옆에. 그때 바로 건지세요. 그러면 다 데쳐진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 찬물에다가 이렇게 넣으세요. 그래 삶는 게 이제 멈춰지는 거예요. 뜨거우면은 바-, 그냥 계속 삶아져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한 번만 살랑살랑 이렇게 흔들어 갖고 그냥 건져내면 돼요. 찬물에 이제 식혔으니까 여기다 한 방에 건질게요. 아까 그래서 우리가 여러 번 헹군 거예요.
음.
이제 건진 시금치를 지그시 눌러서 물기를 짜주세요. 너무 밑으로 짜면은 이게 질겨져요.
그리고 요거를 탈탈 털어주세요. 이렇게. 시금치를 이렇게 넣고 요 한쪽에다 양념장을 넣을게요. 겨울에 맛있는 요 단맛 시금치는 고추장이 들어가면 정말 맛있습니다. 고추장 좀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좀 들어갑니다. 국간장이에요. 간마늘 조금 넣습니다. 요거 매실액이에요. 그리고 참기름도 많이 안 넣었어요. 그래야지 시금치 향이 나거든요. 참기름에 이렇게 덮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요 깨가루 좀 넣습니다. 그리고 요 양념을 같이 잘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요 양념에 잘 묻히도록 훌훌 털어서 묻혀주세요. 그 다음에 시금치 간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드셔봐갖고 난 조금 싱겁다 그러면 요때 소금을 본인 식성에 맞게 이렇게 소금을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 저도 먹어보니까 살짝 싱거워요. 그래서 소금을 조금 싱거워서 한 꼬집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좀 식초를 또 더 넣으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본인 식성에 따라 맞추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그래요. 시금치가 정말 그냥 먹어도 맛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양념을 과하게 하지 말고 살짝만 간을 해갖고 시금치의 본연의 맛을 느끼면서 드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깨 좀 넣을게요. 제가 왜 통깨랑 깨랑 이렇게 반반이냐면 깨를 넣으면 고소함도 있고 약간 수분도 좀 잡아주는 게 있어요. 그리고 통깨는 또 씹으면 고소하죠. 이렇게 양념이 과하지 않으면 어느 음식이랑도 참 잘 맞아서 식사하실 때 딱 좋은 반찬이에요. 이렇게 놓으면 또 질척이지도 않고 맛도 그대로 있습니다. 양념이 또 가하면은 그게 이제 이렇게 뭐라 그럴까, 수분이 빠지거든요. <laughs> 그 간 때문에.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 겨울 시금치가 참 보약이라고 그랬잖아요. 어떤 게 이렇게 좋나 한번 알아보니까요. 감기에 좋고 독감에 좋고 비염에 좋대요. 겨울에는 그 이상 없잖아요. <laughs> 이게 천연 영양제네요. 올 겨울에 제철 시금치 반찬으로 맛있게 드시고 건강 챙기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맛있게 드세요. 꼭 해드세요. <laughs>